나에게 춤은 마법이다. 사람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무슨 한마디만 해도 부정적으로 들리고 굉장히 막 반감을 사게 되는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한번 약간 그런 일들로 트러블이 한번 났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아, 이게 모든 원인은 내 잘못이구나. 내가 없어지면 해결되는구나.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제 스스로가 그렇게 엄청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좀 안 좋은 선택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. 그러고 이제 높은 곳에 이렇게 올라가게 됐죠. 그러면서 이제 춤으로서도 인간적으로도 나는 정말 막 쓰레기구나. 약간 막 왜 태어났지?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막 하면서 밑을 딱 봤는데 그때 약간 부모님? 이 한 거의 제가 올라와 있는 동안 막 지원해 주셨던 거 막 해주셨던 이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나면서 아, 내가 이렇게 뛰어내린다고 해결될 문제인가? 약간 이런 생각도 들면서 내가 없어졌을 때 음, 부모, 어, 참. 그때 이제 마음을 좀 고쳐먹었죠. 내가 그냥 이렇게 그냥 뛰어내려가지고 막 그냥 없어질 바에는 그냥 내가 좀 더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딸이 돼야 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이제 내려오게 됐죠. 그러고 이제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고 그렇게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를 하게 됐어요. 약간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도 사실 좀 힘든 부분들이 많았죠. 약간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 최대한 이제 긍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하면서 이제 좀 더 춤에 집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마음이 좀 더 한결 편하고 제가 춤을 더 사랑하고 끝까지 추게 됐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십구 년도 졸업할 때 여기 수석으로 졸업을 하게 되면서 그게 가장 큰 자랑거리예요. 칠백일 호가 진짜 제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던 곳이에요. 거의 사 년 동안 여기 지박령이었어요, 거의. 굉장히 넓어요. 최근에 여기가 지금 탄성마루로 시공을 다시 새로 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해졌어요. 옛날엔 여기 막 싱크홀 같은 게 <laughs> 있었거든요. 바닥 꺼지고 이런 곳이 엄청 많았어가지고. 특히 요 매트 저 막 덤블링 연습하거나 테크닉 연습하고 할 때 이걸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그때 생각하면은 아, 좀 열심히 할 걸 생각은 하긴 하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몇 년 지나고 와서 보니까 또 굉장히 새롭네요. 낯선 공간 같기도 하면서 굉장히 익숙한 공간인데 재밌네요. 제가 제일 존경하는 비스트 교수님 사진이 있습니다, 여기. <laughs> 굉장히 눈에 띄시, 띄시게 이렇게 걸려 있어가지고 <laughs> 춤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추시는 분이셔서 네, 제가 많이 존경합니다.
처음 보자마자 느꼈던 게 어? 아주 에너지가 세다 라는 느낌? 보자마자 보이는 그런 어, 신체 에너지의 그 한계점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건 이미 어느 정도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였다. 어, 뭐 수석 졸업이라면 학교 전체 학생 중에 수석이니까 뭐 이천 명 중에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 정도로 학교 생활은 성실했고, 하지만 학교 생활을 항상 좀 방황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는 친구였어요. 성희한테 자신감을 불어넣는 네, 작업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보면 항상 자신감이 좀 없어 보였었거든요. 계속해서 기-, 좋은 기술들 연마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다음에 대회 나가서 성과 낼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네, 옆에서 좀 도와봤습니다.
그냥 브레이킹 안무 엄청 짧은 안무로 한 거의 한 세네 번 연습하고 시험을 보러 갔는데 그게 좀 먹혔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그렇게 들어가게 됐는데 제가 또 안무만 하다 보니까 약간 프리스타일이나 이런 거를 하나도 할 줄을 몰랐던 상태여서 학교에 딱 들어왔는데 막 되게 잘 추는 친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거의 멘탈이 많이 부서졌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그냥 이 년만 하고 지방 내려가서 다시 공연 활동을 해야지 하면서 좀 허송세월을 보낸 느낌으로 다니다가 비스트쌤이 이제 나는 좀 이렇게 케어를 좀 해줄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이제 하시면서 춤을 더 알려주시고 방향성도 만들어주시고 일부러 이제 또 막 다른 학교에 있는 비보이들 막 데려와가지고 같이 연습도 시켜주고 비스트 쌤께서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나는 좀 더 잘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흥미가 생기면서 그때부터 이제 브레이킹을 다시 제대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. 딱 그 시점이 제 인생에서의 가장 첫 번째 터닝 포인트가 되었지 않나 싶습니다. 두 번째 터닝 포인트는요, 이천십구 년도였던 것 같아요. 이천십구 년도에 비보이 코멧 팀에서 거의 실세 역할을 하고 있는 분인데, 이제 십구 년도 때면은 제가 졸업을 하고 혼자서 이 연습실 갔다 저 연습실 갔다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혼자 연습했을 때인데, 정석이 오빠가 약간 그런 모습들을 보고 음, 나랑 같이 연습해보지 않겠냐 하면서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막 어떻게 보면 부담스럽기도 하고 감사, 감사했었죠. 이천이십 년도 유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연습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렇게 했어가지고 그때는 제가 막 석촌호수 쪽에 살았을 때인데 심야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를 했었어요. 집에 도착하면 새벽 두 시 막 이런데 아침에 또 나와야 되니까 막 열 시에 일어나가지고 다시 막 나오고 그런, 그렇게 약간 좀 반복을 했었는데 그때서야 약간 연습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었어요. 약간 아, 내가 이때까지 했던 연습은 정말 그냥 깨작깨작 됐던 거구나 하면서 그 연습의 뭔가 커리큘럼이 남달랐어요. 진짜 시간대별로 막 나눠가지고 연습하고 하니까 진짜 빨리 늘었어요. 그때 거의 반년? 반년에서 일 년 정도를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이 년, 삼 년 연습했던 것보다 그렇게 그냥 잠깐 <laughs> 연습했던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어요.
그때부터 이제 비걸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나타나게, 나타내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팀을 만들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비걸 배틀에 초청도 돼보고 그러면서 국가대표 선발전에도 어, 좀 자신감 있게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정석이 오빠가 그렇게 먼저 손 내밀어 주지 않았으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 같아요. 초등학교, 중학교 때도 막 어, 운동 스포츠 같은 거를 좋아했어서 막 양궁, 높이뛰기, 투포환, 뭐 배드민턴 이런 활동적인 거를 되게 많이 했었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약간 근육 같은 게 좀 잘 붙는 체질이 된 것 같아요. 그때는 진짜 막 정글짐, 뭐 구름사다리 이런 거 진짜 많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익스트림 스포츠 같이 <laughs> 그 놀이터를 엄청 막 헤집고 다녔는데 엎드려가지고 막 다리 이렇게 넘겨오고 이런 거 그런 거 보면서 막 따라하고 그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지금의 제 시그니처 무브들이 많이 탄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You know who I am. Back up, that's in order. Donna, Donna, get out the water. Nah, not yet. Ready, set, go. When I grab the mic, they get petrol.
Turn around, slow down, 멍 때려 아무것도 안 할래. 바보 같은 짓만 골라 주머니는 무겁지만 I don't reply again. 다시 보긴 결.
유연성을 이용한 무브들인데 그게 또 유- 유연성만 있다고 해서 나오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잡아주는 힘들이 있어야 되는 무브들인데 그래서 공중에서 다리를 넘겨서 이렇게 떨어지는 무브라든지 그냥 기본적인 거에서 이렇게 조금씩 방향을 틀어서 만들었던 무브들인 것 같아요, 대부분. 또 국내에서는 약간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의 스킬을 쓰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확실히 좀 눈에 많이 띄었던 것 같고.
해외 배틀을 가보고 싶다는 그 충동이 갑자기 막 일어, 일어난 거죠. 해외 여행도 가보고 싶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, 사실. 아, 갈까 말까, 가는 게 맞나 하면서도 이미 표는 예약을 했고 <laughs> 제 기술도 없었고 했지만 그래도 나름 억지로 억지로 짜내서 한 다섯, 여섯 개 라운드 정도는 만들었어요. 그때 이제 비스트 쌤도 엄청 많이 도와주셨고 이왕 해외 배틀 나가는 거 좀 제대로 해보고 와봐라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도와주셨죠. 막 진짜 테크닉적으로도 엄청 뛰어난 친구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그때는 뭔가 떨어질 거다, 탈락하겠지라고 했는데 어, 이 차 예선까지 통과를 하, 하고 그렇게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됐었어요. 어쨌든 잘하는 사람과 붙었던 거니까 어, 이 잘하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내가 뭐가 부족한지, 어떤 게 많이 차이가 났는지 이런 걸 확실히 깨달을 수 있었던 계기가 돼가지고 이 해외 배틀에서 얻었던 게 정말 많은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연습할 때마다 오늘 했던 연습이나 뭘 해야 좋을지, 어떤 게 좀 도움이 될지를 약간 틈틈이 필기를 하는 편이에요. 중간중간에 연습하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소스들이나 그런 동작들이 있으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라도 좀 많이 정리를 해놓기는 해요. 제가 자주 까먹어가지고.
세계적인 씬이 뭐 엄청 테크닉이 높고 어린 친구들도 많이 나오고 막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요, 비걸들이. 하지만 제가 성희를 봤을 때 성희가 시작한 시기가 조금 늦긴 했지만 그것 대비해서 엄청 빨리 실력도 늘었고 어, 그리고 성과도 나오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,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세계 랭킹 일 위를 어, 가져갈 만큼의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거든요, 제 눈에는. 본인도 평소에 춤 생각 많이 하고 하면 충분히 네, 금메달도 가능하지 않나 네, 생각합니다.
그 무대에서 춤추고 했을 때 사람들이 막 제 춤을 봐주고 좋아해주고 약간 반응을 해주고 했던 게 저한테는 춤을 추는 이유였었는데, 이제 또 브레이킹을 시작하면서 배틀이란 거를 하게 되면서 뭔가 상대방과 만났을 때 이기든 지든 간에 상관없이 내 춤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어, 기억에 남는 댄서가 된다는 게 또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느껴져가지고 이 무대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제 춤을 보여줄 수 있게 된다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레드불 비씨원이라는 가장 큰 대회에서 우승하고 하는 것도 목표였는데 이제 지금 또 올림픽이 생기다 보니까 올림픽에서 당당히 국가대표로 금메달 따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크죠. 사실 뭐 레드불 비씨원에서 우승했다 보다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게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주잖아요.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도 자랑하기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금메달도 좋고 세계대회 우승도 좋고, 그래서 최대한 일단 잘하면 둘 다는 할 수 있으니까 또 포기하지 않고 재밌게 즐기면서 제 실력을 성장시켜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 약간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이렇게 막 연습하다가 뭐 배틀하다가더라도 이제 뭔가 실력적으로나 뭔가 금전적, 뭐 환경적 이런 거로 많이 막히고 힘들 때 일단 해보자, 일단 계속 가보자 했던 마음이 있어서 그거를 좀 계속 끌고 가다 보니까 성장이 빠르게 됐, 됐었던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벽들을 좀 깨부수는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씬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냥 춤 자체로도 멋있는 사람이고 인간적으로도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. 사람마다 멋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들을 다 채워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어, 저에게 있어 춤은 마법이다 라고 하고 싶어요. 일단 춤을 추면서 마법 같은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었고, 이 춤을 추면서 정말 암울했던 제 성격들도 많이 바뀌었고, 좋은 사람들, 뭐 좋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얻었기 때문에, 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존재하지 않나 싶어서 마법이라고 하고 싶습니다.